안녕하세요. 지어줘 홈즈의 원준성입니다. 오늘은 웜루프 지붕의 꽃 웜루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웜루프는 저희 영상 보시면 많은 영상이 있지만 웜루프는 꼭 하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공정입니다. 지금 온난화 때문에 날씨가 굉장히 덥죠. 날씨가 굉장히 덥다는 것은 그만큼 집이 열을 많이 받는다는 거고요. 그 열이 어디로 전달이 되냐면 바로 실내 내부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내부 공기가 굉장히 더워지겠죠. 그러면 열을 식히기 위해서 에어컨을 또 틀어야 되고, 그러게 되면 또 전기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이 집을 최대한 열하고 차단을 시켜주기 위한 그런 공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약간 평지붕, 쉐드 지붕인데 쉐드 지붕에 웜루프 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라이. 그 먹 있는 거. 아, 조금 이따 잘라. 나도 overhang 좀 시키고. 자, 여기 됐어요. 난 100 정도, 150 정도 내보냈어요.
지금 시공되는 이 자재는 윙코의 웜루프용 전용 자재입니다. 이 자재를 서까래 시공이 되면 바로 그 위에 설치를 해주는데요.
잠깐만 쉴게요. 나 이거 마킹 좀 하고.
이 오버랩이 잘 될 수 있도록 밑에서부터 위로 시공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로 재서 그 위치를 표시를 해주고요. 그만큼 윗장을 표시한 면에 설치를 하게 되면 바로 오버랩이 자동으로 되는 거기 때문에
어, 너 촬영돼야지.
그렇게 표시를 해주고 시공하는 게 좋습니다. 이 지붕에서 일할 때는 굉장히 위험한 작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보가 있으면 이 보를 밟고 다니면 되는데, 그게 안 돼 있는 현장은 좀 신경 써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두 번째 장을 그 표시해 준 면에
보라.
이렇게 타카로 고정을 시켜주면 되는데, 이 면에 이제 표시한 면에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이제 은박지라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이 부분이 이렇게 바로 오버랩이 되는 거죠. 어떤 자재도 마찬가지지만 모든 그 자재는 이 하부부터 이렇게 위로 설치를 하는데, 밑면을 바로 윗면이 이렇게 덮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기서 이제 물이 흐르게 되면 이렇게 흘러 내려가는 그런 시스템이 가장 기본적인 시공 방법입니다. 이 웜루프에 대한 지어줘홈즈의 생각은 예전에는 좀 반신반의했어요. 이 웜루프를 안 해도 아이신을 시공하는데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반신반의 했었는데, 올해 계속 웜루프를 시공하고 그 집을 방문해 보면 온도차가 있다는 걸 느꼈기 때문에 굉장히 우수하다는 그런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저희가 짓는 집은 다 웜루프가 적용이 될 거고, 얘는 선택이 아닌 필수 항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맡기시는 분들은 웜루프가 기본으로 설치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위에 스카이텍을 다 설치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2x2를 위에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요. 2x2가 설치되는 면은 바로 서까래 윗면입니다. 윗면. 서까래와 서까래 사이는 빈 공간이기 때문에 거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2x2는 설치되는 면이 바로 서까래 윗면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한 명이 밑에서 이렇게 올려주면 위에서는 한 분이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고, 이 2x2가 다 설치가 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합판을 설치를 해줄 겁니다. 이거를 2x4로 대시는 분도 있는데 저희는 2x2를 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면이, 이 지붕면이 받는 면이 작기 때문에 더 유리할 것 같아서 2x2로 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석가래 윗면에 2x2를 설치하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석가래 간격으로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마, 논다. 빨리, 빨리. 망치 있으면 망치를 찍어.
야, 내가 잡아줄게.
하나가 나도 다. 하나가 끝났어, 이제. 뭐라, 온장 하나 찍어.
된장이요? 된장이야.
온장 가운데 놓고 사이즈 불러줄게.
20mm 자르는 거야.
이건 봐야 되겠다. 20mm 자른 거로 2420으로 줘요.
합판을 시공할 때 합판과 합판 사이는 5mm 정도 갭을 띄워줘야 되는데요. 그 이유는 이 스펙작 때문에 나중에 딱 붙이게 되면 합판이 이렇게 솟아 오릅니다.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갭을 주는데, 요거는 갭을 주기 위한 그런 철물입니다. 그래서 에지 철물이라고 하는 건데, 이 철물이 없을 때는 못을 하나씩 박아서 띄워줘도 무관합니다. 열반사 필름지를 대고요, 이 2x2를 대고 그 다음에 합판을 시공하면 되는데, 합판과 이 열반사 단열재 사이를 보면 이렇게 갭이 있는데, 공기를 이렇게 순환하는 그런 벤트의 역할을 해주는 그런 공기층입니다. 공기층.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집 안으로 공기가 통하는 게 아니고 집 밖으로 공기가 통하기 때문에 이 뜨거운 열기가 집 안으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2x2 위에 합판을 시공하고 그 위에 시트지를 시공해 줍니다. 자, 밑에서 보시면, 밑에도 여기 보시면 이 공간이 있죠. 이게 바로 40mm 공간입니다.
이거 제 쪽으로 두고 이거 빼가. 그냥 바닥에 봐, 바닥에 봐. 거기 당겨봐요. 그래서 그 위에, 아니, 당기지 말고, 밟지 마. 다시 잡아봐. 아이.
합판 설치가 되고 나면 방수 시트를 설치를 해주는데요. 방수 설치도 맨 밑단부터 설치하고 그 다음부터 순서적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야 비가 만약에 침투가 됐을 때도 이렇게 내려오는 시스템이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뭐든지 그 외장재도 마찬가지고 모든 자재는 밑에 단부터 설치하고 순차적으로 이렇게 설치를 시켜주면 됩니다. 그래서 옆에서 더 보충 설명을 해드리면 얘는 서까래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그 서까래 위에 설치가 되어 있는 그 불연재 스카이텍이고, 그 다음에 40mm 각재, 여기가 바로 공기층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12mm 합판, 얘가 이제 지붕 합판이고요. 그 위에 이제 방수 시트가 설치가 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지붕에 대한 설명을 다 드렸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지어줘! 홈즈의 원유상이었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컨텐츠에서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